오늘 말씀의 제목은 태풍의 눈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주의 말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태풍의 눈, 여러분 뭔지 아시죠? 발달한 태풍의 중심부에 엄청난 폭풍우가 몰아치다가 태풍의 정중앙에 이르게 되면 맑게 개인 무풍지대를 만나게 되는 곳, 그것이 태풍의 눈입니다. 태풍이 강하면 강할수록 사람들은 태풍의 눈을 더 제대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런 태풍의 눈의 특징은 엄청난 폭풍우를 경험하다가 어느 순간 태풍이 끝났나? 라고 착각이 들 정도로 맑은 하늘을 보게 되고요, 바람도 다 잔잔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하죠. 얼마 되지 않아서 또다시 엄청난 폭풍우가, 태풍이 몰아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 태풍의 눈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태풍의 눈을 경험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최근에는 모르겠는데 사실은 저희 어린 시절에는 사실 한국이 한참 이 여름 또 겨울이 아주 잘 전형적인 형태로 나타났었죠. 6월 말 7월 초에 장마가 되고 그 장마가 끝나면 8월부터 태풍이 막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요즘에는 이상기후로 이 장마도 점점 길어지고 태풍도 수시때때로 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때 한 번은 큰 태풍이 왔는데 제가 부산에 있었습니다. 비바람, 이 태풍이 몰아치는데 제가 있는 그 머물고 있는 집 앞에 학교가 있는데 학교에 그 농구대가 뭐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농구대가 막 날아다니고요, 골대가 막 날아다니고. 야, 진짜 태풍이 진짜 강하게 왔구나. 그런데 어느 순간 그 태풍에 날아다니던 농구대가 운동장 정중앙에 딱 서 있습니다. 날씨도 맑아졌습니다. 아, 태풍이 끝났나? 라고 생각하는데 곧 한 시간도 안 돼서 다시 비바람이 몰아치더니 그 농구대가 다시 날아다닙니다. 아, 그때 저는 아, 이게 태풍의 눈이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태풍은 한순간에 모든 것을 다 뺏어가듯 합니다. 하지만 태풍의 눈에 들어가면 모든 것을 잠잠케 하고 평온케 합니다. 이제 끝났구나 하는 착각을 갖게 하죠. 그런데 그것은 오해입니다. 순식간에 다시 태풍이 몰아치는데 이전 태풍보다는 더 비바람이 강하고요, 더 비가 많이 오고요, 더 서 있을 수 없을 정도의 강한 태풍의 중심에 들어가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눈 깜짝할 사이에 180도 변하는 날씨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이 태풍의 눈이죠. 그런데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나 때로는 신앙에서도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갑작스러운 평온과 안정을 경험합니다. 그러면 안 되고 그럴 수 없는데 희한하게도 태풍과 같은 인생의 고난을 경험하던 중에 갑자기 평안이 찾아옵니다. 갑자기 우리의 삶이 온전해지죠. 우리는 바로 그때 태풍의 눈과 같은 순간을 경험하게 되는데, 야, 이게 진짜 평안인가? 아, 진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셔서 이렇게 갑자기 내 인생이 180도 바뀌게 되었나라는 착각과 오해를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바울은 그런 태풍의 눈과 같은 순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물론 바울은 큰일 난 듯 결박되고 부자유하며 억울한 일을 당한 것 같은 모습이지만 내용을 잘 읽어보면 이 바울은 가만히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태풍을 만난 듯 난리가 납니다. 분명히 바울은 인생의 풍랑을 만났죠. 태풍을 만났지만 바울이 이리 뛰고 저리 뛰지는 않습니다. 잘 말씀을 보면 다른 사람들이 더 난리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듯합니다. 내용을 잘 읽어보시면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바울이 결박되고 억울한 일로 지금 묶여져 있지만 변명하거나 변호하지도 않습니다. 저 이렇습니다. 저 이렇게 돼서 저는 나가도 됩니다 라는 식으로 뭔가 분잡을 떨듯 뭐 태풍이 막 몰아치듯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잘 읽어보면 도리어 주변의 사람들이 난리인 것을 보게 되죠. 오늘 본문 앞절에 보면 바울은 그저 예루살렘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유대인들이 당을 짓고 맹세합니다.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 나는 금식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맹세하면서 바울을 죽이려고 하죠. 분에 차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 대제사장 장로들이 나서서 자기들도 바울 죽을 때까지는 먹지 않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에 바울이 맞서 싸우고 화내고 어떻게 하면 작전을 짜서 그들과 함께 싸워서 내가 이길 수 있을까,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보니 바울의 승질 그리고 천부장이 나서서 바울을 살리는 이야기가 어제 말씀에 나오죠. 바울은 특별히 하는 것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난립니다. 다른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더 난리를 치고 그 가운데 더 마치 태풍이 불듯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합니다. 그렇게 바울은 가만히 있는데 주변 사람들이 수고하고 노력하여 도리어 바울은 무사히 총독 앞에 서게 되죠. 그랬더니 그렇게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이들이 총독 앞에서 또 태풍처럼 난리를 칩니다. 그때 대제사장 장로들은 변호사 더둘로를 불러서 끝내는 바울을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고까지 합니다. 이렇게 주변이 태풍처럼 바울을 향해 몰아치지만 바울은 마치 태풍의 눈에 서 있는 것처럼 잠잠하고 차분하며 조용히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는 이렇게 이 사도행전 후반절을 읽으면 태풍의 눈이, 앞에서 말씀드렸던 태풍의 눈이 떠오릅니다. 바울이 2차 여행 때까지, 여러분 말씀을 읽으셔서 아시겠지만 사도행전 중간에 바울이 1차, 2차 여행 때까지는 많은 일들을 경험합니다. 수많은 우여곡절의 사건들을 경험하고 죽기까지도 경험을 하죠. 수십 개의 태풍을 만난 선교 여행을 떠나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중간에 보면 바울은 엄청난 태풍들을 몰고 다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와서는 마치 인생의 시계가 멈추듯 잠잠합니다. 태풍과 같은 사역을 감당하던 바울이 스스로 태풍의 눈이 된 듯 조용하고 잠잠합니다. 하지만 태풍의 눈에 있다라는 것은 태풍이 지나갔다라는 것이 아니죠. 이제 다시 곧 방금 경험했던 엄청난 풍랑과 비바람을 몰아칠 것이다라는 그 경험을 반어법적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말씀부터 바울은 태풍의 눈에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들어가 태풍의 눈을 경험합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난리를 치지만 바울은 곧 몰아칠 태풍의 중심에 강력한 풍랑과 비바람을 묵묵히 준비하고 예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곧 몰아닥칠 태풍과 같은 일들의 두 가지 신앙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태풍의 눈에 서서 어떻게 하면 이제 다시 곧 몰아칠 태풍을 준비해야 할까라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그 첫 번째는 벌어질 일들에 물 흐르듯 몸을 맡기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흐르는 물에 몸을 맡기듯 하나님께 의탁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본문 31절에서 35절을 보면 바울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이들로부터 간신히 생명부지 살아나서 총독에게로 가게 되죠. 그렇게 총독 앞에서 안전하게 가는 장면을 성경은 길게 설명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이 뭐가 그렇게 중요할까요? 여기에 가서 누구를 만나고 그 사람이 뭘 했고 한 5구절에서 그 구절을 쭉 설명하는데 이게 뭐가 중요할까 생각할 정도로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 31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저도 이 구절이 왜 중요할까 성경에서 묵상해 보았습니다. 물론 팩트를 알려주려는 것도 있겠지만 저는 이 구절을 통해서 바울이 그렇게 태풍처럼 몰아치는 주변의 상황들 속에서 억지로 인위적으로 어떤 것을 만들거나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더라는 것이죠. 적어도 이 5구절 안에서는 바울이 어떤 것을 인위적으로 하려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시간의 흐름대로 그들이 끌고 가면 끌고 가고, 누구 앞에 서게 하면 서게 하고, 누구를 만나게 하면 만나게 하는 그 모든 시간의 흐름대로 일이 벌어지는 그 결대로 쫓아가는 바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는 것이죠. 인생의 태풍을 만나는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것에 바울은 바로 이 구절을 통해서 흘러가는 시간대로 때로는 쫓아갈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지금 여기선 내가 A를 해야 되고 저쪽에 가선 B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내 마음에 가득한데, 나도 그렇게 배웠고 그런 지혜가 있고 그런 능력이 있는데 라는 생각이 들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그 태풍의 가운데 있을 때 그 바람에 따라, 그 물의 흐름에 따라, 그 결을 따라서 살아가도록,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만드시더라 라는 것입니다. 저는 인생의 풍랑을 만나면 내가 좀 뭘 해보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뛰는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뭔가 이루어내고 내가 이 풍랑으로부터, 이 태풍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은 것이죠. 저는 여러분도 그러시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미국에서 캠핑하는 것을 좋아해서 종종 캠핑을 하러 갔습니다. 근데 하루는 저희들이 재밌게 놀고 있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막 몰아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아빠고 또 가장이기도 해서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텐트 바깥에 있는 물건들을 막 뭐 의자 밑에도 놓고 텐트 안에도 갖다 놓고 막 비를 다 맞고 막 진흙탕 가운데 다 정리하고 안에 딱 들어왔는데 제 아내하고 제 아이들은 조용히 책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빠, 지나가는 비인데 뭐 이렇게 난리를 쳐? 그럼 아빠 고생하지 마, 들어와, 이렇게 얘기라도 하던지. 그런 얘기도 안 하고 제가 그냥 이리 뛰고 부산하게 그렇게 하는 거를 다 지켜보고 본인들은 책을 읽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괘씸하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그 가운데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 때로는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해가 찌면 해가 찌는 대로 그대로 그 인생의 결대로 살아가는 것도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앙 가운데 태풍의 눈에 있다면 이제 곧 다시 태풍의 중심에 들어가겠지. 이리 뛰고 저리 뛰는 인간의 수고와 고생보다는 그 시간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 결을 하나님대로 쫓아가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가는 것이 때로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어느 태풍 가운데, 어느 풍랑 가운데 계십니까? 때로는요, 그 바람을 쫓아가고요, 그 물길을 쫓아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것을 쫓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길 가운데 필요하시다면 우리를 건져주시고요, 필요하시다면 보트를 보내주시고, 필요하시다면 사람을 보내주셔서 그 태풍의 중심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게 되리라 믿습니다. 하나님께 의탁하시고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두 번째는 영적인 칼을 갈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쉬운 표현이죠. 준비하고 예비해야 된다. 오늘 본문 24장 1절에서 9절까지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변호사를 데리고 와서 어떻게 하든 바울을 죽일 방도를 찾아내려고 합니다. 그 가운데 바울에게 그들이 이 바울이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할 정도로 아주 치명적인 공격을 하죠. 그 얘기를 들은 바울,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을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아주 치명적인 표현이었습니다. 그리고 내일 큐티의 본문이지만 이런 상황에 바울은 태풍의 눈처럼 잠잠히 조용히 있다가 오늘 다음 구절의 10절 이후부터 바울이 폭풍 변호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변호는요, 설교와 같은 그런 말씀과 같았습니다. 그것에 벨릭스 총독과 그 부인이 바울을 따로 불러서 예수를 믿는 도를 듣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이처럼 저희가 인생 가운데 또는 영적인 삶 가운데 태풍의 눈 같은 곳에 저희들이 있다면 문제가 해결되었구나, 이제 곧 평온해졌구나, 안심해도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다시 닥쳐올 풍랑, 다시 우리 앞에 오게 될 그 고난의 때를 늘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일 읽으셔야 할 말씀이지만 오늘 본문 다음에 나오는 바울의 변론은 매우 신앙적인 말씀입니다. 스스로를 변론하는데 나는 법적으로 이런 문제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바울이 매우 영적이고 신앙적인 마치 설교와 같은 말씀으로 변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앞에서 그렇게 자신을 모함하고 억울하게 만들 때 바울이 얼마나 많은 말을 하고 싶었겠습니까? 앞에 31절에서 35절 수많은 사람들에게 끌려다니고 그곳에서 얽매이게 되었을 때 나는 이렇게 얽매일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당신을 만날 그럴 사람이 아닙니다. 변호하고 싶고 변론하고 싶었을 텐데 꾹 참죠. 중요할 때 영적인 칼을 갈다가 정말 중요할 때 바울은 그 칼을 빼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인생의 태풍, 신앙의 태풍이 곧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 태풍에는 태풍의 눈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잔잔해지고 문제가 해결될 것 같고 이제 잘 될 것 같은 착각을 줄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때 저와 여러분은 준비하고 예비해야 합니다. 먼저는 그 흘러가는 시간의 흐름대로 쫓아 따라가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갈 필요가 있고요. 또한 하나님이 주신 여러분의 능력과 재능으로 여러분의 영적인 그 칼을 갈아서 중요할 때 그 영적인 칼을 사용한 그때를 하나님께 묻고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매일 매 순간 태풍의 눈처럼 그 착각처럼 찾아오는 가짜 평안, 가짜 안락 앞에 더욱더 하나님을 의탁하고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칼처럼 갈아서 담대하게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오직 여러분 안에 주어진 크고 비밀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연동의 모든 권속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찬양으로 함께 결단하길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모든 능력, 모든 권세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여러분이 태풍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좋은 길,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찬양으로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